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속리산. 지금 가기 전에 앞에 정이품송 있죠? 정이품송. 정이품송 앞에서 영상을 다시 올리겠습니다. 속리산 국립공원입니다. 보은 속리 정이품송 연화. 멋있죠? 상당히 오늘 저 대축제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. 상당히 멋있네요. 네. 전경을 상당히 잘 해놨네요. 이게 참 잘 해놨어. 정이품송. 그죠? 저 옆에 공원도 있고. 오늘 대추축제라서 손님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죠? 손님이 더 많아요.
아, 힘들어.
상당히 멋있어요. 멋있습니다. 상당히 아따 웅장합니다. 자, 사람도 많이 있고. 자, 이쪽에서 아까 저쪽에서 찍었고 지금 이쪽에서 찍어보겠습니다. 다시. 네, 모처럼 왔으니까 4년 만에 왔나 5년 만에 왔나 그러세요. 참 좋은 추억 다시 남기고 갑니다. 여러분 주말입니다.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항상 복 받기 바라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, 여러분. 네. 잠깐만요. 예. 자, 감사합니다.